예, 제가 이제 그 여기에 절마당을 만들려고 했습니다. 왜 절마당을 만들려고 했느냐? 옛날에 우리가 육이오를 겪고 힘든 시기를 겪을 때 아이들이 찡찡찡찡 우, 저, 저, 찡찡찡찡 울고 그러면 부모들이 뭐라 그랬느냐? 저 앞에 예배당 마당에 가서 놀아라. 그러면 예배당에서 먹을 것도 주고 공부도 가리킨다 하더라. 그러다 보니 아이들이 예배당 마당에서 놀다 보니 전부 다 그 교회 쪽으로 많이 빠졌어요. 그래서 아, 그때 당시에 우리는 그 억불정책 때문에 전부 절이 산에 들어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시내하고 그 좀 너무 가까우니까 언제든지 아이들이 와서 절마당에 와서 놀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겠구나. 그래서 집 나간 불자들을 다시 찾아와야 되겠구나. 그 생각으로 그 이 절마당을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언제든지 여기 와갖고 쉬고 놀 수 있게 앞으로는 많은 프로그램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그 이 어린아이, 주로 이제 어린 청소년 세대에서부터 이 모든 세대들이 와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만들어 갈 것으로 이제 약속을 드려요, 저는. 네, 이제 그 문제는 이제, 어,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면, 그 큰 법당 앞에 공간을 좀 크게 잡아서 그 매주에, 매주마다 금, 토요일마다 이제 그 버스킹을 하는데 뭐 음악도 할 수 있고 또 노래도 할 수 있고 또 청소년들 페스티벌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그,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음. 금, 토요일마다. 원래 대웅전이라는 소리가 이제 그, 어, 이 우리, 우리 말로는 사실 맞지는 않아요. 왜 그러냐면 큰 법당이 맞죠. 음? 그게 요즘 세대들이 한문을 잘 몰라요. 음. 그래서 한문을 잘 몰라서 저는 이제 그 젊은 세대들과 이제 교류, 교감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주련도 한글로 했고 또 우리 현판도 한글로 큰 법당이라고 했습니다. 네.
그 부분.
이제 저희는 여기 그 백운봉에다 맞춘 게 아니라 저쪽 그 뒤에, 예, 예, 뒤에 산에다가 이제 맞춰, 맞춰서 그, 그렇게 잡은 거지, 어, 이 백운봉에 잡지는 않았어요.
아, 그, 저 뒤에. 어, 아,
그래서 백운봉에는 저희가, 어, 얼마 안 있으면 그 사면불이라고 이제 거의 삼면불을 쓰는데 저희는 사면불 관음을 모실 거예요.
네, 예, 음,
그래서 사면불이 뭐냐면 하나, 둘, 동서남북을 봐서 그 얘기를 해서 동쪽에, 동쪽, 그러니까 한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하나의, 하나의 그 이 기둥인데 여기에 이쪽에는 이제 뭐 해수관음을 모신다든지 뭐 약사관음을 모신다든지 이렇게 갖고 사면에다가 음.
그 관세음보살님을 모실 거예요. 그래서 그 백운봉이랑 그것을 맞출 거예요. 음. 그 지장보살님은 우리 그 중생들이 그 지옥, 그러니까 삶에 지치면 뭐라 그래? 아, 지옥 같다 그러잖아요.
음.
그 지옥에서 극락으로, 행복으로 인도하시는 분을 그, 그 지장보살님이시라고 그러세요.
음.
그래서, 그래서 지장보살님을 대불로 모셔놨어요. 음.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이 어, 그 마음이 쉬어가게끔 그 힘든 고통과 그런 것을 다 내려놓고 그 쉼터가 될 수 있는 그런 도량으로 만들기 위해서 음.
음. 음.
그래서 그 지장보살님을 모셨어요. 그 저희가 우선 그러기 전에 여기를 이제 옥불사라고 그 했지 않습니까?
음. 예.
그 이제 옥불사가 왜 그러냐면 이제 그 주불을 옥으로 모셨어요.
음.
근데 이제 왜 옥으로 모시게 됐느냐? 제가 여기 처음에 왔는데 그 첫날 꿈을 꿨어요. 꿈을 꿨는데 하늘에서 관세음보살님이 청룡과 황룡을 타고 내려오시더라고요. 그, 그러더니 청룡 황룡이 갑자기 이 창공을 몇 바퀴 돌더니 땅속으로 탁 자리를 잡아버렸어요. 그게 이제 관세음보살님께서 이 도량이, 어, 이 부처님 도량이 될 수 있도록, 어, 열심히 수행을 하면서 손을 이렇게 하는데 손에 반짝이는 게 보였어요.
음.
근데 자세히 보니까 그게 옥이었었어요. 그래서, 아, 그래서 부처님을 옥으로 모시려나 보다. 그래서 옥, 어, 그, 옥, 그 옥불사라고 했습니다.
음.
그리고 법당을 보면 법당에 이제 그 뒤로 이렇게 돌 수 있는데 그 거기에는 그 이 호신불이라고 그래요.
음. 음.
이제 한 자짜리 호신불을 그, 아, 저희는 이제 사만 개를 모실 예정이에요.
음. 음.
그래서 그 호신불, 호신불이 나를 지켜주는, 그러니까 불자들, 뭐 우리 처사님도 불자요, 우리 처사님도 불자가 될 수 있잖아요.
음.
나를 지켜주는 부처님으로 모실 수 있게끔 그거를 다 만들어서, 그래서 거기를 돌면서 기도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냐고. 저희가 그 재단, 저희는 이제 재단법인 삼보사예요.
음.
그래서 이제 재단법인이 설립된 지는 한 십여 년 됐습니다. 그동안 공사를 잘 못했어요. 그러다가 그 작년서부터 그 공사를 시작해서 거의 일 년 만에 거의 완공을 하게 됐어요.
음.
그래서 이, 이것을 이제 그 우리 사찰을 완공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가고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가고 해서 이 도량을 갖다가 어떻게 이 우리가 주인이 아닌 불자들이 주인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까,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이제 이렇게 넓은 공간을 갖다가 불자들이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어요. 그리고 오월 이십사일 날 그 개원, 점안법회, 점안이라고 하는 것은 음, 이제 부처님 눈을 떠드리는 게 그 점안법회예요. 조금 아까 올라가 보셨지만 앞에 가려놨잖아요.
네, 네, 예, 예,
왜 가려놨냐? 아직 눈을 안, 안 떠드렸기 때문에 가려놨어요.
예,
그래서 점안법회를 하고, 그 다음에 점안법회 이전에는 부처님 복장식을 한다고 그래요. 그 복장식이 뭐냐면 우리 사람으로 치면 이 몸 안에 내장을 넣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그 복장식을 하는 문화재 스님이 있어요. 우리나라에서 이제 문화재로 지정한 스님. 음. 그분이 이제 수진 율사 스님이신데, 그분이 직접 오셔서 복장 의식을 하실 거예요. 그 아마 어 우리 불자들도 복장 의식을 하는, 하는 것을 본 분이 거의 없을 거예요. 음. 그래서 복장 의식을 하고, 그 다음에 점안 의식을 하고, 그 다음에 낙성법회를 그 거의, 아, 현판식을 하고 낙성법회를 할 거예요. 음. 이제 그게 저희들만의 것이 아니라 음. 모든 불자의 것으로 돌리려고 이렇게 그 다짐을 하고, 또 그날 불자님들한테 약속을 할 거예요. 음. 그래서 낙성법회를 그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성불하십시오.
예.